안녕하세요. 에이스댓 인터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과는 무엇인가요? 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질문의 목적은 문제 해결 능력, 기획력, 그리고 팀워크를 평가하기 위해서입니다. 면접관은 여러분이 어떻게 도전적인 상황을 극복하고 성과를 냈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먼저 구체적이고 관련성 있는 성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대학교에서 주도한 동아리 프로젝트는 학교 행사 참여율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그 다음으로 성과를 이룬 상황을 설명해야 해요. 당시 우리 동아리는 새로운 학기를 맞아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기획했습니다. 성과를 이루기 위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세요. 저는 에스엔에스와 포스터를 활용한 홍보 전략을 수립하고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과의 결과를 강조하세요. 그 결과 학교 행사 참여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우리 동아리는 학교로부터 감사장을 받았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기획력과 실행력을 더욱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질문에 멋지게 답변할 수 있겠죠?